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이 교육협력사업비 분담 비율을 최종 합의했습니다. 특히 내년에는 농어촌 유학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고 유학생의 체류비를 강원도와 교육청이 절반씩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학생 40여 명이 다니는 영월의 한 시골 초등학교. 체육관에서 전통 춤 배우기 수업이 한창입니다.
하나, 지금 뛰고 다리.
이들의 절반은 수도권에서 온 전학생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의 농어촌 유학생 유치 사업을 통해 강원도에서 살게 됐습니다. 올해 유학생만 170여 명, 내년엔 250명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문제는 비용입니다. 올해 농어촌 유학생 체류비 지원금은 7억 원으로 내년엔 18억 원이 필요할 전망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교육청에서 오늘 협의회를 위해서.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은 유학생 체류비를 내년부터 절반씩 부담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일부 모자란 돈은 서울시교육청에서 부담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예산 부담을 덜었고 강원도는 인구 증가 효과를 기대합니다. 지금도 유학생과 가족을 포함한 유입 인구가 500여 명에 달하는 점을 감안하면 내년 인구 유입 효과는 이를 훨씬 웃돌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육청과 우리 도청이 힘을 합치면 정말 멋진 우리 강원 특별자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은 이외에도 친환경 학교급식 지원과 동계스포츠 육성학교 선수 지원 등 6개 사업에도 협력합니다. 강원도와 시군이 550억 원, 교육청이 707억 원을 부담합니다.
강원교육 발전과 나아가서는 강원특별자치도 발전을 위해서 큰 그런 디딤돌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젠 사업의 내실화만 남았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은 학생 특성화 교육과 지역 정주 인구 증가 등 현안 해결을 위해 교육 협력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